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Into the Depths라는 게임의 데모입니다. Roguelike city builder 게임이고요. 주어진 카드를 가지고 최대한 도시를 확장하는 게임입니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설명이 다 영어로 돼 있기도 하고 일단은 이렇게 보기만 해서는 뭔가 게임의 깊이나 이런 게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으니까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대신에 light한 느낌이겠죠. 아무래도. 출시 예정은 2026년 1분기고요. 지금 미리 한국어가 없다고 돼 있기 때문에 오늘은 영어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Advisor, welcome captain. 이거 중에 하나를 지어보래요. Shack을 하나 지어볼까? Great. Each tile give resource depending on your properties and placement. 아, 내가 지은 위치에 따라서 자원량이 결정되나 보네요. Field give more food. 아, 그렇구나. 오케이. Food what happen expedition alive. 이 식량 조절이나 이것도 필요하네요. Dig 카드로 demolish 할 수도 있다. 여기 demolish 카드가 따로 있네요. 약간 자원 소모해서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자, 일단 골드 캐는 게 메인 목표라고 합니다. Blue crystal. 요거는 이제 아마 업그레이드용 특수 자원이겠죠? 자, 연구에 쓰는 자원이라고 써 있는 것 같네요. 자, 오케이. 일단 알려줄 건 다 알려준 것 같고요. 시점 자체는 자유롭습니다. 뭔가 따로 시간 흐름이 있는 것 같진 않네요. 이제 이걸 하는데 이렇게 되고 이걸 하는데 이렇게 되고 이걸 심으면은 shuffle hand하고 자원을 4개를 캔다 뭐 이런 의미겠죠? 이건 뭐지? 아, 깨면은 보석을 10개 준다. 아, 그럼 이걸로 demolish tile로 이렇게 하면은 깰 수 있다는 거네요. Click here when you ready to unlock new card. New card? 아, 여기. 아, 이런 식으로 roguelite 요소를 이런 데서 넣은 거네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deck은 이렇게 돼 있고 최대 12장까지 넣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카드 슬롯 늘리기, 교회. Mine tavern 마켓이 옆에 있으면 1씩 떨어진다.
Church를 먹어봅시다. 이 식량을 4개를 쓴다는 거지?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행동력이라서 행동력을 좀 확보하는 게 좋은 것 같네요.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다음 턴에 어떻게 되는지가 이렇게 나오네요. 아, 매턴 사용량이 이렇게 표시되나 봅니다. 아, 이게 옆에 지으면은 골드를 얻고 아니면은 이제 아닌가 보네요. 왜 이게 골드인가? 아, 그러네. 아, 이게 광석을 깨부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저거 할 수도 있는가 보네. 여기는 demolish를 하고 shack을 하나 짓고 마인을 하나 지읍시다. 행동력이 부족한 건가? 카드 슬롯 늘리고. 이거 조건이 안 맞나 보네. 아, 이거 지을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나 보다. Watchtower. 아, control radius를 늘릴 수 있구나 이걸로. 이렇게 한 칸 늘어나는 거고. 필드끼리 모으면은 이렇게 저기가 늘어나네요. 아, 미리 멀리도 지어놓을 수는 있네. 이건 특별한 조건이 없네요. 필드는. 마인 여기 지으려고 해서. 필드를 이렇게 확장하는 느낌. Watchtower 여기 하나 더 지으면 골드를 캐야 되네. 결국에 이게 골드 캐는 게 핵심이군요. 손을 섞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건. 업그레이드. Windmill을 하나 놓고 Church. 아, 근데 중간중간 이 솟아있는 거 좀 킹받긴 하네. 아, 여기 보면 이제 깨질라고 하네 이게. 저게 안 깨지게 이제 저걸 해줘야 되는군요. 이거는 여기다 지어주면 얻는 양이 많죠? 땅 좁아진다. Watchtower를 지어줘야 되네. 이 턴을 넘겼을 때 죽는 건가 이렇게 되면? 아, 그러네요. 이렇게 되네요. 마이너스가 되면 죽는다. 아, 이렇게 나오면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나오네. 맨 처음은 확실히 저거네요. 튜토리얼용이네요. 샵 들어가면 아마 업그레이드용이 나올 거고, 업그레이드용은 내가 골드를 많이 모아와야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edit deck 들어가면 내가 갖고 있는 기존 카드 풀에서 카드를 조절을 할 수 있다. 스타팅은 7장이네요. 아, 일단 다시 해봅시다.
자, 골드를 캐는 걸 좀 중요시 여기십시다 일단은. 아, watchtower가 이게 저길 먹는구나. 여기까지 지을 수 있죠? 금광을 하나 더 놓치려면은 watchtower가 하나 더 필요하네요. 이걸 떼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걸 떼고 여기다 금광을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설마 짓고 다시 먹고 짓고 다시 먹고 요런 식으로 해야 되나? 한번 지어서 먹었으면 또 뗐다가 다시 먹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게임이. 그러니까 내가 계속 지어서 확장하는 게 아니라 짓고 먹고 짓고 먹고 약간 이런 식이야. 그래서 삽자루가 필요한 거야. 이걸 깨고 다시 심으면 다시 올라가죠. 그치? 이런 개념이네. 내가 생각했던 거랑 개념이 달랐어. 이거는 하고 이걸로 다시 부수고 마인을 다시 짓고. 그쵸? 자, 필드랑 plantation nearby면은 확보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일단 미리 확보해 놓고 또 여기 부수고 마인을 다시 짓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이거는 스킵 한번 다 갑시다. 이래서 이게 행동력을 먹는 게 있구나. 아, 이건 이제 이걸 쌓아놓고 얘를 조절하면서 골드를 조금씩 모으는 거지. 한낮 올 때마다 이제 하나씩 조절되니까. 그쵸? 이거는 water mill을 하나 그냥 짓고요. 마인을 확보해야 되니까 셔플을, 잠깐만, 일단 카드 슬롯 하나 늘리고. 지금 먹을 건 필요 없거든요. 셔플 합시다. 하우스 시작 말고. 이러면은 이걸 부수고 필드를 넣어야겠다. 그치? 필드로 좀 먹고. 아, 이래서 행동력도 중요하네. 부수고 windmill을 넣으면 확보가 됐죠. 이러면은 골드 캘 거 다 캤고요. 이게 이제 꾸준히 골드를 벌어주니까 그걸 고려해서 하면 된다라는 거네요. 생각보다 전략성이 있네 또. 오케이. 자, 다음 맵 가봅시다. Humid Cave. 폐허가 있대요. 폐허를 파괴하면 뭔가 나오겠죠? 아니네. 아, 이것도 자원 얻는 타일이네. 스톤인데. 일단 골드를 하나 먹고요.
하나 더 먹어야겠다. 그 다음에 돌은 아무것도 아니네요. 아, 이렇게 하면 저것도 먹을 수 있는 거고. 이게 per turn이라는 게 결국에는 저거인 건가? 하나 놓을 때마다가 한 턴인 건가? 그런 거 같죠? 집을 너무 많이 지으면은 이게 못 따라오나 봐. 아, 그리고 이제 flow progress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flow progress를 따라가야 되네. 그럼 이게 이제 닭다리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집을 그냥 부셔줘야 되는 거지. 줄어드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부수는데 오잖아. 아, 범위 안에가 아니어서 못 부수나 보구나. 아니면 범위에 넣고, 아, 범위 들어가야 되네. 필드를 먼저 놔야 돼. 그 다음에 windmill 넣고 삽자루로 부수고 아니. 근데 여기선 골드는 필요가 없네. 그치? 카드 수를 좀 올리자. 아, 칸 하나 늘려야 되는데. 아니면 요걸 부수던가? 아, 이거 셔플하면 너무 좀 아픈데. 7. 아, 이게 높낮이도 고려하나? 아, 필드랑 plantation밖에 안 되구나. 필드를 좀 찾아야 되네요, 그러면. 아, 이게 삽자루가 또 엄청 필요하네. 셔플 한번 합시다. 요건 일단 부술 수 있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찍고 필드. 이게 일시적으로 교환하는 거라서 이게 일단 당장 필요하니까 일단 식량 확보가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하고 식량 확보를 좀 합시다. 아, 셔플 한 번에 저거네. 아, 이거 생각하면서 놔야 된다. 짓고 부수고 짓고 부수고도 괜찮긴 한데 그 짓고 부수고 짓고 부수고 이상의 뭔가가 필요해. 아, 이거는 칸수로 확보를 좀 해야 되네요. 그러면 일단 뭐 확보하고 셔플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부숩시다. <clears throat> 이걸로 보석 확보를 좀 하고요. 지금 아직은 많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자, 이걸 하나 놓고 이거 skip turn 하면 어떻게 되지? 그냥 이거대로 한번 작동되는 건가? 그렇겠죠? 셔플 한번 하고요. 아, 집을 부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금 벌어다 주는 게 좋은 건 아니라서. 아, watchtower. 이게 어느 정도 채워야 watchtower가 나오나?
이게 별 필요 없는 위치에다 shack을 지어가지고 노동력을 확보 한번 해줘야 되네요. 한번 섞읍시다. Windmill 나왔고요. 이렇게 하면 식량 확보가 좀 됐죠? 요짓거리를 계속 해줘야 되네. 이건 부수고 여기다 짓고요. 요거까지 부술까? 삽이 모자라긴 하는데 일단 부수고 놓고요. 식량은 많으니까 이걸로 셔플 핸드를 합시다. 자, 일단 업그레이드. 금은 의미 없는데 처치라도 먹읍시다. 이거 풀 수 있나? 이거 풉시다. 아, 삽이 부족하구나. 푼 자리에다가 자리 놓고요. 부수고 식량을 확보를 한 다음에 금보다 아씨 부수지 말 걸 그랬나? 보석을? 금이라도 벌어야 되나? 이거 하나 놓고 지금 여기다 삽 쓰는 건 좀 아깝죠? 턴 넘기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범위가 여기까지 닿네요. 부수고 마지막 가장 가까운 페어가 두 칸. 두 칸이죠. 지금 여기가 두 칸이죠. 두 칸을 늘려야 되네요. 일단 하나 놔봅시다. shack을 하나 놓고 삽으로 퍼서 필드를 놓고 well을 아씨 <laughs> 아, 우물 위치 엿같네. 여기다 박아줄게요. 삽 쓰고 식량 확보하고 일단 셔플 해야 되니까 셔플 건물끼리는 붙여지는 게 맞네. 아, 이제 슬슬 빨간색 건물 나와야 되는데. 이제 지을까? 아, 됐다. 아, 그렇지. 이게 확실히 그건 것 같아. 어느 정도 지어야 건물이 나오는 것 같아. 공간이 없어서. 짓고 잠깐만. 이거 지으면 죽을라나? 네, 흔들리고요. 건물 일단 짓고. 와, 이거 죽었다. 아니다, 지금 부수면 되나? 됐다. 아, 그치. 야, 근데 겨우겨우 깼다. <laughs> 아, 식량 관리 빡세네. 자, 일단 마그마 캐번도 한번 가봅시다. 전에 했던 진행 상황이 진행되나? 가이저가 있네요. 그치, 진행 상황 계속 그대로 넘어온 것 같기도 하고. 폐허 5개 없애기 하고 보석 3개. 일단 이게 농사용 필드가 일단 필요하네. 보석을 좀 수급할까요? 금. 지금은 보석 확보하는 게 좀 더 낫겠죠? 처치.
필드를 좀 깎게요. 일단 업그레이드하고. 아씨, 뭐 이렇게 나와? 내가 카드풀이 좁아서 그렇구나. 카드풀 좁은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이제 사푸고 하나 짓죠. 섞읍시다. 이제 watchtower가 나올 때가 됐는데. 이거 부숴야겠죠 이제? 그 다음에 캘 수 있는 거 없잖아. 그치? 확보 하나 하고 shuffle hand 한번 할게요. 와, 이거 근데 확장 안 나오면 그냥 망해버리는 거 아니야 게임이? 물론 이제 부수고 짓기를 할 수는 있는데 이게 부수고 짓기가 의미 있는 건 아니잖아. 필드 또 부수고 지어야 되잖아 이걸. 그럼 와, 이거 빨간 거 잘 안 나온다. 그럼 이게 버텨야 된다는 거네요 어느 정도는. 그쵸? 이 돌이지. 셔플 해야 되니까 이거 진짜 안 나오네. 이거 안 나오는 이유가 있나? 보석도 다 부숴야 나오나? 삽이 없네. 씨. 아, 이거 그럼 턴수를 그냥 보내야 되는구나 한번. 그래 하나가 차니까. watchtower 나왔다. 근데 턴수 보내야 돼요 지금. 두 턴이나 보내야 돼요. 그래야 삽질을 여기다 하고 여기 넣을게요. 일단 이건 뭐지? Stone. 일단 shuffle을 합시다. 노동력을 확보를 하고 할까요? 필드까지는 놔도 되겠다. 이거는 shuffle 할게요. 일단 공간 확장이 좀 중요하네. 이건 지으면 이제 이 다음은 패스를 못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야 되니까. 아, 이거 부수고 싶은데. 이거는 노동력 확보 한번 합시다. 돈은 지금 필요 없잖아. 확보하고 watchtower 나왔으니까 지어주고. 아, 이건 캐지 못 캐네요. 오케이. 이거는 shuffle을 한번 합시다. 아니다. 이거는 shack을 짓고 삽을 한번 파고요. 그 다음에 필드 여기 놓을게요. Well이네. Well로 넘기는 게 낫겠죠. 지금 저거 모자라니까. 일단은 windmill이 나와야 되는데 reroll로 돌립시다. 아, 그치. Food 안 쓰고 보석으로 reroll 돌리는 거네. 뭔지 알겠어 이제. 여기 geyser 뭐야? 아, geyser 옆에는 지으면은 좀 위험하다. 이런 걸 보여주네요. 일단 여기는 파고요.
Well이 하나 필요하네. 필드. 이거는 지금 급하니까 부수고 이거 필드 짓고요. Reroll을 하죠. 아, 보석 많이 든다 reroll에. 아, 여긴 지으면 무조건 저기네. 하나씩 깎이네. 근데 채워야 되는 거잖아 일단 어쨌든. 그치? 아, 이런 데는 이제 필드로 채우면 좀 리스크가 덜하는구만. 꼭 필드로 채우고. 자, 일단은 캘 수 있는 거 없나? 여기까지 나가야 폐허가 두 개가 있네. 이 reroll 건물이 좀 중요하다. 필드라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부수고 하나 먹고, 먹으면 이거 두 개 부술 수 있고, 이제 watchtower 하나 나오면 두 개 부술 수 있고요. 마인으로 여기 먹으면 도움이 되겠죠? Well, 여기 주변을 이제 필드로 먹으면은 조금 나아지지. 부술 수 있나? 부술 수는 있는 것 같은데 굳이 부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먹을 수 있고요. 일단 먹을 수 있는데 지금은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식량을 좀 확보합시다. 이거 하나 쓰면은 이제 된 거고. Watchtower. 자, 이제 삽으로 한번 까고 windmill 짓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넷. 이제 폐허 하나만 더 찾으면 되거든. 여기네. 하나 둘 두 칸이네요. 와씨, 두 칸 빡센데. 이제 가이저 옆에를 이걸로 메꾸면서 뻐기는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도 줄잖아 어쨌든 점점. 그쵸, 줄죠. 삽이 없네. <clears throat> 이거는 이런데 windmill로 먹고, 삽이 벌렸으니까 파고 windmill 놓고. 그쵸? 마인을. 야, 근데 이제 한 턴 플레이하는데 너무 빡세다. Watchtower 한 칸만 더 가면 되거든. 이제는 이거 지어도 그냥 reroll 수준이네 그냥.
이걸 일단 삽하고 windmill 먹고, 그치, 나왔다. 짓고 한 턴 뻑이고 demolition을 하면, 그치, 이렇게 하면 레벨 완료. 아, 재밌다. Thank you for playing. 오, 좋아요, 좋아요. 재밌어요. 자, 샵 들어가면은 이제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는데 업그레이드도 안 하고 끝났어. 아, regrowth 카드. 아, 이 카드 업그레이드, 카드를 해금도 하네. 아, 이거 하면은 이제 더 어려운 난이도에서 더 많은 돈을 벌거나 그렇게 되겠죠? Fort 카드, watchtower 업그레이드 2단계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 Watchtower가 mine 옆에서 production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plantation 카드도 있고요. Well도 more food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 되게 많다. Field 이렇게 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돌면은 더 다른 게임이 나오겠죠. 다시 하라고 이렇게 나왔네. 처음부터 한 바퀴 돌아볼까 또? 느낌이 달라졌을 수도 있어 아까랑. Watchtower가 되게 빨리 나왔네. 이거는 reroll 한번 하고, Well mine을 한번 캐고요. 금 캐야 되니까 Field watchtower 나왔고요. 근데 이건 이제 watchtower를 많이 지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 이 게임은. 금 버는 게 목적이니까. 이렇게 하고 빼고 shuffle을 또 하고 mine 나오면 심고, shack 나오면은 shack을 또 이쪽에다 심고, 하우스 나오면 house로 벌 수도 있구나. 근데 굳이 house로 벌 필요 없으니까. 그다음에 업그레이드 나왔으니까, 아, 일회성 업그레이드인가 보다 이거는. 일회성을 업그레이드하는 것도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이제 shack하고 house가 효과가 생겼네. 아, well도 이제 이 저기가 있네. Shack이 나왔으니까 shack을 짓고 field도 이렇게 짓고, 그다음에 regrowth를 한번 쓰고, Shuffle 한번 해주고, 이걸로 그냥 food를 벌 수도 있네. 아, 이렇게. 근데 이거 굳이 watchtower가 지금 더 나올 필요가 없는데. 그치? 왜냐면은 우리 목표는 이렇게 해서 mine을 캐는 거니까요. Reroll 한번 하고요. 아직은 자원 여유 있으니까 well을 그냥 나가주고요. 이렇게 하면 13. 자원 넘쳐나죠? 그러면 보석을 해서 보석업을 한번 봅시다. 카드 슬롯을 늘리고, 아직은 저희가 많으니까 windmill을 하나 치고 이걸로 한번 해서 돈 벌고 필드 더 늘려주고 한번 섞어주고 mine 나왔으니까 삽질하고 mine 깔아주고. 아, 집을 좀 지어줄 거 그랬나 그러면? 그치? 하고 삽질하고 mine을 깔아주고. 돈 많이 벌긴 했는데 shuffle 한번 해주고요. 집이 나오면 좋겠는데 갑자기 또 업그레이드 plantation. 아, 이 카드 deck도 중요하긴 하겠다 이렇게 되니까. 아이고. 이거는 그냥 철저하게 플러스 요소기만 하네요. 근데 다른 효과가 아예 없어가지고. 그치? 하고 mine도 나왔으니까 삽질하면 끝. 아, 이렇게 되네요. 오, 조금 더 편해지네 확실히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그리고 이거 번 걸로 뭐 mage tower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shadow copy 능력치가 뭔지도 좀 봐야 되겠는데 그러면. Castle control radius 이런 것도 늘릴 수 있네. 되게 할 수 있는 게 많네요. 좋아요. 자, 일단 어느 정도 해봤으니까 메뉴로 돌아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Into the Depths 해봤습니다. 재밌어요. 이게 그 일반적인 뭐 도시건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퍼즐 게임이 맞아요. 퍼즐 게임이 맞는데 내가 지어놓은 건물에서 계속해서 자원을 수확하는 게 아니라 그 한 번 수확한 거는 이제 뭐 per turn이라고 해서 매번 수확하는 게 있지만 대부분의 건물이 한 번 지으면 효과를 한번 띡 발휘하는 거. 그리고 주변 건물하고 시너지를 일으켜서 더 많은 자원을 채취할 수 있는 거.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기존의 건물을 파고 새로 짓고 파고 새로 짓고 요런 과정으로 자원 컨트롤을 하면서 더 넓어진 땅에서 요구하는 더 많은 식량 자원을 보충을 하면서 내가 필요한 미션을 하나하나 완료해가는 느낌. 요렇게 구조를 짜놨는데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픽은 좀 단순해서 사실 이 그래픽이 눈에 안 익으면은 조금 접근하기는 힘들 수 있어요. 퍼즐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재밌게 접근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일단 저는 데모만 해봤을 때는 추천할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스팀 데모에 있으니까 들어가서 해보시고, 내년에 출시되면은 한번 가격이나 이런 거 보고 재밌으면 구매해서 쭉 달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Into the Depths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